나와. 어야, 가자. 저기 가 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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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렇게 머리도 못 쓰다듬어줘요. 자기 뭐 이런 털끝 하나 만지면 물려고 그래요. 이거 봐요.
세상에, 한 집에 사는 할머니에게도 경계가 심하네요.
착하.
혹시 밍키에게 무슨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건 아닐까요? 밍키야, 너 사람한테 해코지라도 당한 거니? 그런 거야?
여기 장이 서요, 시골이니까. 그래서 거기 친구네 옷가게에 있다 나왔는데 강아지 두 마리를 요렇게 안고 그냥들 가져가래요. 그래서 얼른 가져왔죠. 요렇게 한 손에 들고 왔어요. 근데 이렇게 빨리 커요. 2년 됐는데.
할머니는 시골장에서 밍키를 처음 만났는데요. 반려견이 주는 기쁨을 기대하며 가족으로 맞이했고 함께 산 지 벌써 2년이 다 됐답니다. 새끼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따뜻한 가족 품에서 자란 밍키. 그런데 이거야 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아픈 과거라도 있는 줄 알겠어요.
할머니하고 저기 나가 놀까? 밍키야? 응?
어머니는 지금 가장 심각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산책을 못하는 거. 산책. 목줄을 하고 산책을 시켜야 얘가 스트레스를 나한테 부리는 것 같아요.
만질 수 없기 때문에 목줄 채우는 것도 어려운데요. 지금껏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네요.
야, 산책 가볼까 우리? 산책 가자. 어야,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어이자.
목줄 등장에 순식간에 얼어붙은 분위기.
어이야, 가자. 어이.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됐다.
하지만
이거 뭐야, 이게 안 돼. 움직이면 빠져요. 이건 잘못 만들었.
엄청 싫어하네요.
그럼요. 산책을 <laughs> 재미 느낀 애들은 이거 자꾸 해달랜다는데 나가자고. 얘는 산책을 못 해봐서.
너 좋게 하는 거야. 이거 하고 나가자. 이거 나가자. 이거 나가자. 목줄을 못 매서 2년 동안 뭐 한 번도 나가보지 못했어요. 그게 제일 시급한 문제. 예방접종도 못 나가고 머리 온몸에 털도 못 깎아주고.
아, 털이 지금.
이게 털이 발가락꽃이 자라요. 이렇게. 이 귀에도요 지금 떡이 져 있어. 이 털이. 요 귀가 조금 보이죠? 요쪽에.
네.
고개 기고 이건 다 깎아야 할 털이 이렇게 떡이 져서 먼지가.
온몸의 털은 물론이고 발톱도 2년째 깎지 못한 상황.
요거 이 발톱 빠진 거 봐요. 이렇게 저절로 빠져요. 깎아주질 못하니까.
아, 그게 지금 발톱이에요?
예, 예. 애기 적에 동물병원 가서 깎고 아직은 못 깎고 저렇게 그러니까 저절로 빠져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반려견을 기르려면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되는 거 뭐냐, 자격증이 있어야 되겠다. 그 말이 맞더라고요. 우리가 알았으면 저렇게 강아지도 잘 데리고 나갈 텐데 강아지도 불쌍하고 <laughs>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답답한 거야. 너무 답답해.
다녀왔습니다. 밍키야.
어머, 방금 전까지 살벌했던 밍키 맞아? 야, 낯설다 너.
어머님한테도 저렇게 안겨요?
아유, 천만에. 나한테는 안
아, 따님한테만 저렇게 안기는 거예요?
예. 애기 때부터 앉으라고 그래가지고.
밍키와 스킨십이 가능하다면 산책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싫어하는 목줄 대신 kennel에 넣어 외출을 시도해 보는데요.
밍키 그럼 kennel에 들어가 볼까? 응? 밍키야.
밍키야, 너 또 왜 그러는 거냐?
한번 들어가 보자, 밍키야. 나와봐, 밍키야. 거기서 한번 움직여봐. 움직여봐, 밍키야. 밍키야. 나가봐. 나가보자, 한번, 밍키야.
안 돼!
거봐, 안 된다니까.
아이고,
저 신발도 안 신고 왜 저럴까.
아이고. 이렇게. 좀 깊이 물은 것 같아요.
결국 피를 보고야 말았습니다.
이렇게 발을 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안 돼. 인정사정 없어요, 쟤는.
작은 걸 가져왔다. 이건 너무
평소 잘 따르던 사람이라도 목줄이나 켄넬을 들고 있으면 밍키의 공격 대상이 되고 마는데요.
누나 아야야 했어. 지도 나오네 와서. 미안한가 봐.
집에서 평범하게 자란 밍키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한 5개월까지는 이제 주기적으로 그 시기에 맞아야 될 것들을 접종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다른 때는 이제 작고 이러니까 충분히 제가 이렇게 안아서 갈 수 있었거든요.
내가 안고 네가 운전했지.
안아서 차에 태워서 갔었는데 어느 날 안으려고 하니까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안으면 병원에 간다 이렇게 아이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으니, 다른 때와 달라서 갈 수 없으니까 제가 급하게 마트에 가서 하네스를 사다가 이제 채우려고 이렇게 얼굴에 들이밀면서 올리니까 그때 이제 처음으로 입질을 했던 것 같아요.
이후 반려견을 키우는 지인이 밍키에게 목줄을 채우기 위해 실랑이를 벌였다는데요. 선의로 한 일이지만 역효과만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면 하네스 교육은 충분히 목줄도 자연스럽게 바닥에 놔둬서 냄새도 맡게 하고 그거에 익숙해지게 해야 되고, 목에 닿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걸 느끼게 해야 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네스를 적응하는 시기를 가져야 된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시간을 돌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억지스럽게 해서 하는 거는 오히려 역효과구나. 그래서 더, 그런 것들이 아쉬움이 크더라고요.
그 사건 이후 사람의 손길에 부쩍 예민해졌다는 밍키.
밍키야, 산책 가보자. 나가보자.
응, 나간다 이제.
나가보자. 빨리 나와봐.
응.
예?
안녕히 계세요.
산책을 간다고요 지금?
가, 밍키야.
2년째 집안에 갇혀 지내는 거 아니었어요?
가봐, 가봐.
빨리 와.
누나 갔네. 빨리 가봐. 누나 왔다. 누나 왔네. 가봐, 가봐. 옳지.
어? 진짜 나가네요? 그러나
내려간다. 간다. 이제. 간다. 누나 간다.
밍키가 제 발로 나가는 건 딱 여기까지.
간다.
아무리 불러도 절대 계단을 내려오지 않습니다.
움직여봐, 밍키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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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키야, 내려가 보자, 밍키야. 슉.
바깥 공기 좀 쐬면 참 좋겠는데요. 밀지 마. 안 가. 안 간다니까.
거기 밑에를 계단을 한 번도 밟은 적이 없어요?
한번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이렇게 내려와봐 하니까 여기서 발 하나는 이렇게 딛다가 바로 그냥 뛰어버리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이 선까지 여기 내디뎌 본 적이 없어요.
밍키야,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려가 보자. 어?
밍키야.
이러니 집안에 갇혀 있을 수밖에요. 외출이 불가능한 밍키는 남겨두고 산책을 나온 모녀.
응. 밍키야, 안 나왔나?
나와서 바라보고 있어. 왔다 왔어.
응. 거기 있나 보다.
여기 있잖아.
응. 밍키야.
밍키야, 나와, 너도 나와. 이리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항상 밖을 궁금해하는 것 같고, 창문이 열려 있으면은 꼭, 예, 밖을 쳐다봐요.
보호자는 밍키 없이 나오는 산책이 늘 아쉽고 안타까운데요.
응.
날씨 좋다. 덥지도 않고.
응. 이렇게 인조잔디 있어가지고, 딱 강아지들 산책하기 딱 좋더라고.
응.
전에 여기서 원반 던져가지고 왔다 갔다, 근데 <laughs> 진짜
받아와. 그렇게 개들이 활동을 해야지.
스트레스 해소 제대로 될 것 같은데.
그래, 활동을 못하니까 제가 나한테 막 무는 거야. 그거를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그러니까 전에는 꿈도 꿨다? 밍키가 막 여기서 산책하는 꿈 꿨었어.
그날이 오가지.
<laughs>
반려견과 산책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답니다.
좋아서 또 나오니까 저.
달리는 것 봐. 그러니까 저렇게 좋아하는, 아, 그러니까 저렇게 신나서 그러는데, 밍키도 엄청 좋아할 텐데.
어머나 어머나. 아유 좋아라. 야,
맞아, 맞아.
어떠세요? 저렇게 산책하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럽죠, 진짜.
우리 밍키도
네, 강아지들 보면 저게 우리 밍키였으면 이런 생각이 진짜, 예, 수만 번은 하는 것 같아요.
간절해, 간절해.
예. 그러니까 쟤네들한테는 매일매일 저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일들이 왜 밍키한테는 어려운 건지, 밍키도 꼭 저렇게 진짜 힘차게 뛰어놀았으면 좋겠어요.
부러워.
그날이 꼭 오길 바라봅니다.
<laughs> 밍키야, 이리 와.
어디로 갔냐?
응. 응. 김밍키 씨. 해보자. 밍키야. 씩씩하게 해보자. 응.
무슨 일인지 보호자가 훈련용 장갑을 꺼내들었습니다.
응.
자, 항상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귀부터, 그러니까 깨어있는 동안 잘 때는 <laughs> 안 그러고 이제 깨어있으면 항상 이제 귀가 가려우니까 이제 귀가 이렇게 덮고 있고 그러니까 환기도 안 되고, 예, 귀 청소도 못 해주고 이러니까 항상 귀가 지금 가끔씩 이렇게 잘 때 귀가 이렇게 젖혀 있을 때 보면은 이 안에 이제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심하더라고요. 예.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손길 거부로 밍키의 행색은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과는 거리가 좀 있어 보였는데요.
괜찮아?
자, 귀를.
귀 긁어봐.
아니야, 괜찮아.
조금 긁어주는 척해봐. 시원하게. 어휴, 얼굴 조심해. 얼굴, 얼굴.
조심스럽게 머리를 쓰다듬어 보는 보호자.
밍키야, 이렇게 만지면은 이게 너한테는 자꾸 자극처럼. 응, 됐어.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결국 귀청소는 실패. 자, 발톱 깎기에 도전해 보는데요.
밍키야, 밍키야, 냄새 먼저 맡아봐.
저봐, 저봐, 안 돼.
응. 괜찮아. 이렇게, 밍키야, 이렇게 입질하면 어떡하니. 밍키야, 이유가 뭘까, 우리 밍키, 응? 응? 왜 그럴까? 밍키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지 알 수 있을까?
밍키 좋게 해주려는 건데.
밍키가 한 번도 밖에도 못 나가고 그래서 더 무섭지?
누나 또 물었어? 애매해갖구만. 할머니가 맴매해줘야겠어. 밍키 좋게 해주는 건데. 응?
하나도 무서운 거 아닌데, 밍키야, 이거. 다른 친구들은 그냥 다 좋아서 발도 깎아주세요 그러고 와서 그러는데. 응? 응. 밍키야.
보호자는 물린 것보다 밍키의 마음을 도무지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더욱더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제 꼭 한 번은 이겨내야 되는 거고, 쟤도
근데
세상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건데, 저희 만나서 괜히.
처음서부터 잘 우리가 알고서 키워야 되는데.
집안에 갇힌 것처럼 굳게 닫혀있는 밍키의 마음, 그 문을 활짝 열 수 있을까요?
설쌤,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골까지 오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가 전혀.
네, 소파 뒤에 지금.
지금 겁이 많아요, 겁이.
아, 저기 살짝 보이네. 어떤 느낌인지 봐야 되니까.
네.
살짝 볼까? 저기 저렇게 있구나. 눈도 안 보인다, 얘. 너 소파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세나개 이제 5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얼굴 보기 힘든 경우는 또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나게 불안이 많고 소심한 친구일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2년 전 시골 장에서 데려와 가족이 된 밍키는 새끼 때부터 줄곧 가족의 품에서 자랐는데요.
어렸을 때 왔을 때의 행동이나 이런 건 좀 어땠어요? 처음에 딱 왔을 때 막 되게 좀 활발하고 사람 좋아서 막 따라다닌다거나 만져달라고 한다거나 같이 있고 싶어 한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더 많았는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아이가 이제 이렇게 굉장히 예민하고 이러는 거를 반추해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행동이 그렇게 막 그 다른 여느 강아지들처럼 막 사람을 좋아서 막 가서 애교를 부리고 이러는 거는 없었던 것 같고, 좀 이렇게 행동 하나하나가 되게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
조심스러웠던.
예, 그리고 되게 이제 뭘 가서 보더라도 되게 아, 안전한가? 되게 이렇게 경계를 하면서 다가가고.
경계심이 많았지만 보호자에게는 살갑게 굴었던 밍키. 하지만 차갑게 돌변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외부인이 방문하면 잘 따르던 보호자도 안면 몰수!
안 돼. 나와봐.
산책이나 외출을 하자고 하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는데요.
지금 사실 밍키 같은 친구들은 살짝만 영상을 봐도 같이 생활하면서 되게 어려운 점이 많을 친구일 거예요. 왜냐면 겁 많고 두려운 애들이 또 기억은 잘해요.
맞아요.
나쁜 거랑 연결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
아, 그 손녀딸이 왔는데 이렇게 앉다가 떨어뜨렸어요.
왜냐면 네,
그 후로는 안 오려고 그러면 막, 그 병원에도 못 갔어요.
그렇죠. 그런 한 번의 경험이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는 친구라는 거죠.
그런가 봐요.
그리고 그 정도 자체가 일반적인 아이들보다는 심해 보여요.
네.
왜 저런 데가 있을까요? 구석에 가 있죠.
네.
왜 구석에 가 있을까요?
무서워서.
이게 최대한 도망가고 싶은데 저기가 마지막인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딱 저런 공간이 밍키한테는 막다른 골목. 그리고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면 모든 동물들은 공격할 수 있죠.
나가보자 한번 밑에.
맞아요, 맞아. 안 그래도 구석에 있던 밍키에게 보호자가 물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휴, 세게 물렸네. 얘는 사실 외부인에 대해서 사실 공격적인 애는 아니에요. 자기가 너무 무섭고 겁이 나니까 숨어 있는 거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아무리 괜찮다라고 얘기해줘도 괜찮을 리가 있나요? 뭐 이런 거죠. 뭐 롤러코스터 잘 타세요?
아니요, 저희도.
<laughs> 못타요.
<laughs> 네.
못 타시죠? 네, 저도 어렸을 때 그랬는데 막 롤러코스터 타러 놀이동산에 갔는데 롤러코스터를 타보래요. 옆에서 아무리 괜찮다라고 해도요.
못하지. 못타요.
아무리 괜찮다라고 해도 내가 괜찮지가 않아요. 이 사람들 괜찮은 사람들이야, 이리 나와봐 하고 밖으로 빼려고 하고 이러는 순간 오히려 그 사람과는 신뢰감도 떨어지고 더 사이가 멀어질 수 있는 거죠.
사이가 더 멀어지면 안 돼! 지금도 보호자의 손길을 싫어해서 밍키의 몰골은 말이 아닌데요. 발톱은 길어질 대로 길어져서 이제는 저절로 빠지는 수준까지 왔다고요.
근데 저절로 빠져요.
그쵸. 이게 아예 탈피하듯이 빠져버릴 거예요, 지금.
예, 빠져요.
네. 그 수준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밍키 발톱 깎는 거는 불가능하고, 그러면 완전 전쟁을 치러야 될 거고,
예.
네.
그렇다면 산책을 꾸준히 하면 저절로 갈리게 될 텐데
네.
산책도 한 번도 못했다.
네.
잘 걸려.
반려견에게는 필수인 산책. 하지만 밍키는 목줄에 강한 거부감을 드러내는 탓에 평생 산책 한번 못 해봤습니다.
이 목줄 누가 매주려고 그러다 못 매서 그 트라우마가 있어요.
누가 매려고 하다가 난리가 났어요, 한번?
예.
네.
그러니까
<laughs> 강아지 많이 키우는 분이 지금 안 매지만 큰일 난다. 저 화장실 데려가서.
키워본 사람들은 다 자신들이 전문가라고 하고, 그러다가 그거 한번 잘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린 시절 긍정적인 경험을 하면 평생 갈 가능성이 높지만 어린 시절 부정적인 경험을 해도 그게 평생 갈 가능성이 높아져요. 특히 밍키 같은 아이들은 훨씬 더. 네.
겁이 많은 성격 때문인지 부정적 경험이 없는 kennel 안에도 밍키는 쉽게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간식으로도 유혹을 해봤지만 발은 kennel 밖에 고정! 머리만 안으로 넣어서 간식만 쏙 빼먹습니다.
이 연습은 한 얼마나 지속해 보셨어요?
사실 이것도 시도를, 예, 열심히 해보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입질이 들어오니까, 예, 저도 이제 겁이 나니까 자꾸 주춤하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지금처럼 하면 돼요.
네.
근데 이거를 길게 봐야 돼요. 3개월, 6개월 이렇게. 며칠 만에 얘가 들어가고 이럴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네.
이렇게 겁 많은 애들은 내가 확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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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서 안심이 됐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진짜 그 표현이 딱 맞으신 것 같아요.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laughs> 근데 한 번은 안 했으니.
네.
그쵸.
네.
이거는 진짜 꾸준히 해야 돼요. 지금 당장 내일 갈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1년 뒤, 6개월, 1년 뒤 갈 걸 생각하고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자꾸 반복적으로 해야 되나.
네. 우리가 시험 보기 전날 벼락치기 하는 게 아니라, 네, 꾸준히 몸에 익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감정, 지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감정을 바꾸는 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스킬을 가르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밍키 같은 아이들은 kennel 교육만 잘 돼 있으면
예.
네.
손님 왔을 때 밍키 kennel 안에 넣어놓고 얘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나 이런 거 넣어준다거나 그러면 다른 아이들처럼 자기 꺼내달라고 난리치는 애는 아니에요.
네. 음.
교육만 잘 돼 있으면. 그러면 사실 어머님이 이 집에 계시니까 사실 다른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싶어 할 텐데
그러면 못 와요, 친구들도.
오히려 밍키랑 잘 지내는 걸 목적으로 하면 안 돼요. 밍키 같은 아이들은 저희 조카나 우리 뭐 저희 손주분들이나 다른 사람이랑 잘 지내려고 하는 걸 목적으로 하면 그건 욕심이고요.
음.
그냥 너도 편하게 우리도 편하게 있자.
네.
이걸 목표로 삼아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봤을 땐 kennel 교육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예.
캔넬에 넣어야 돼.
음.
그래서